안녕하세요. 매직프릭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어, 당첨번호와 일련번호에 대해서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개념 정리를 한번 해보려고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어, 구독자분들 연령대를 한번 보니까 음, 저 같은 경우 지금 사십 대 중반을 바라보고 있는데요. 구독자 그 여러분도 비율을 한번 보니까 사십 대가 거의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명을 하면 쉽게 이해할 수 있을까 해서 어, 국민학교 시절로 한번 돌아가서 이거를 한번 비교를 해보는 건 어떨까. 요즘은 이제 초등학교로 바뀌어서 돼 있지만 팔십 년대 국민학교 시절로 한번 돌아가 볼게요. 자, 선생님들 이거 기억하세요? 저희 때, 어, 국민학교 시절 때 팔십 년대는 학생 수가 너무 많아서, 어, 거의 뭐 사십 명, 오십 명 한 반에 수업했는데 그것도 너무, 그거 이상의 너무 학생 수가 많아서 오전반, 오후반 개념이 있었어요. 학생이 너무 많다 보니까. 근데 요즘은 출산율이 너무 적어서, 어, 지방의 어떤 학교들은 폐교가 되는 학교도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과거로 돌아가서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려고 이렇게 타임머신을 타고 과거를 한번 회상해보는 거, 어, 회-, 회상을 하면서, 어, 이 당첨번호와 일련번호를 어떻게 하면 좀 쉽게 이해할 수 있까, 있을까 그런 시간을 한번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전체 조합을, 이 완전 조합을 학교라고 한번 빗대 볼게요. 학교. 그러니까 그 시절 국민학교. 자, 이걸 동행 국민학교라고 비유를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어, 파일별로 이렇게 있는데 각자, 각각의 파일을 영 번부터 팔 번 있는데 이거를 교실, 예전에 이제 반이라고 했었죠. 그래서 영 반, 일 반, 이 반, 삼 반 그 각각의 교실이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맨 아래에 매직프릭 일 등 노하우, 이거는 이 전체 파일을 관리하는 교무실이라고 한번 선생님들이 이제 하-, 학생들을 관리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파, 이 파일을 교무실이라고 가정할게요. 그럼 잘 보시면, 어, 파일, 파일마다 이렇게 일련 번호가 이렇게 있는데, 일련 번호는, 음, 일련 번호는 출석부라고 생각하겠습니다. 왜냐면 각 반마다, 어, 그, 음, 여러분들 혹시 그 기억하시나요? 학교 다닐 때 이름도 있지만 각자 자기만의 고유의 번호가 있었잖아요. 뭐 예를 들어서 수학 시간에 어, 오늘 날짜 십육 일이니까 십육 번 나와서 풀어. 여러분들은 학창시절 때 내가 몇 번이었는지, 몇 학년 때 몇 번이었는지 그거 다 일일이 기억하시나요? 어떤 분들은 그거 기억하시더라고요. 저는 기억이 전혀 안 나는데. 그래서 예전에는 보통 키순으로 이거, 어, 자신의 그 번호 같은 것들을 했잖아요. 그래서 키가 가장 치-, 작은 친구는 일 번, 가장 큰 친구는 뭐 삼십 번, 뭐 삼십삼 번 뭐 이런 식으로 맨 뒷번호를 얻었었는데, 어, 여기 보면 일련 번호 보면은 교실마다 번호가 다 똑같잖아요. 그래서 이거 좀 이따 설명드릴 건데, 당첨번호와 다르게 이 출석부는 어느 교실에 가나 다 일 번부터 순번 끝번대로 다 똑같습니다. 이 똑같다라는 걸 인식을 못 하셔서, 어, 일련 번호는 오히려 당첨보다 더 규칙적이고 골고루 돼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거를 생소하다 보니까 일련 번호 자체를 너무 어려워하더라고요. 그래서 출석부로 생각하시면 각각 그 학생의 그 각자 번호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당첨번호는 사람, 어, 사람마다 전부 다 틀리기 때문에 번호도 이게 다 독립적으로 돼 있는 거잖아요. 이거를 이제 반이라고, 어, 아, 반, 반에 있는 학생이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음, 이 반을 보시면, 어, 이름이 있고 성이 있잖아요. 그래서, 어, 당첨번호의 맨 첫 수를 성씨라고 한번 가정을 해봤어요. 그래서, 음, 대한민국에서 가장 많은 성씨를 가진 게 김씨, 이씨, 박씨잖아요. 그래서 파일 맨 끝에 보시면 제가 삼 그룹으로 나눴는데, 자, 일 그룹은 김씨, 이 그룹은 이씨, 삼 그룹은 박씨. 그래서 각각 교실마다 김씨와 이씨, 그 다음에 박씨가 이렇게, 이렇게 교차돼서 어떤 반에는 이씨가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반은 박씨가 아예 없을 수도 있고, 어떤 데는 박씨와 이씨가 같이 있을 수 있고, 이 개념을 이해하시면 되게 간단하게 쉬워요. 그래서 자, 구백팔십 회차를 예를 들어서 볼게요. 자, 이 일련 번호, 어, 하-, 어, 일련 번호 압축 번호를 보면 이 번은 출석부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일련 번호 특징을 보면 당첨번호 같은 경우는 각각 다 다르거든요. 이렇게 이걸 학생으로 봤을 때 개-, 학생 개개인은 전부 다 다르잖아요. 하지만 출석번호는, 자, 이거는 반을 표시하는 거 이거 빼고 영영영부터 시작해서 구구구로 끝나지 않습니까? 그래서 각 반마다 다 똑같아요. 다 똑같기 때문에 버-, 예를 들어서 학창시절에 내가 십사 번이었다, 뭐 십칠 번이었다. 그러면 그 십사 번, 십칠 번이라는 게 그 해당 뭐 이 반을 예를 들어서 이 반에 십사 번이라는 학생이 있으면 다, 다른 반에도 다 십사 번이라는 학생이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는 다 규칙이 똑같아요. 그래서 일련 번호를 좀 어려워하시는데 일련 번호는 영영영부터 구구구가 어, 비율이 정확하게 일치하게 그 순서대로 있기 때문에 여기서는 숫자가 빠지기가 어렵거든요. 하지만 당첨번호는 나온 순, 나온 번호를 순서대로 놓았기 때문에, 어, 영 끝부터 구 끝이 불규칙하게 되게 몰려 있거나 이게 균등하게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자, 이, 데이터 파일에서 이거를 하나씩 하나씩 기입한 상태에서, 아, 가입하기 전에 제가 이거부터 설명드릴게요. 자, 이거 학생이라고 했잖아요. 학생, 학생의 이름이라고 했는데 이걸 성, 성이라고 하고 이걸 이름이라고 할게요. 자, 이, 어, 이 출석부를 먼저 어떤 반에 어떤 학생이 있는지 모르잖아요. 예를 들어서 십사 번 학생이라고 할게요. 그러면 각 반마다 그 십사 번이 있을 거 아니에요. 칠 반에도 십사 번 학생이 있을 거고 오 반에도 그 십사 번이 있는 학생이 있을 거고, 하지만 그 해당 학생은 다 다른 사람이잖아요. 그래서, 어, 구백팔십 회차에 이 성, 이 번에 해당되는 이씨, 이씨 성형을 가진 반을 한번 볼게요. 이씨는 지금 이 반에 있고 삼 반에 있고 사 반에 있고 그 다음에 칠 반, 팔 반에 이 이씨 성을 가진 학생들이 있는데, 이 이씨 성을 정해놓고 일반에 가서 그 이씨성을 찾는다고 하면 왜 이씨성이 없습니까? 라고 물어보시면은 이거 말이 안 되잖아요. 이미 학교에는 이씨성을 가진 학생이 이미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이씨성을 가진 학생을 찾기 위해서는 이 전체 학생 기록부들을 뒤져서 이씨가 있는 학생 그 교실에, 교실만 가서 그 학생을 찾아야겠죠. 그래서 이름 같은 경우도 그래요. 이름 예를 들어서 이순득이라고 할게요. 그럼 이씨성을 가진 각각 교실에 가서 찾았는데, 어, 아까 설명드리다 말았는데 이 일련 번호를 데이터 파일에서 하나하나씩 넣었어요. 내가 예상한 번호를 넣었는데 이런 질문을 하시더라고요. 자, 이씨성을 가진 반에 가서 각각 숫자를 넣었는데, 예를 들어서 어, 이쪽 라인 볼게요. 이쪽 라인에서 그 파일 보면 일, 이, 삼을 골라야 되잖아요. 근데 저한테 질문하시는 게 일, 이, 삼이 있어야 되는데 이, 이가 아예 없다는 거예요. 이가 없다라는 뜻은 뭐냐면 이씨성을 가진 학생이 가운데가 순자가 있고 만자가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을 수도 있어요. 이, 이순득이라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이순만이라는 친구도 있을 수 있고 이순복이라는 친구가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없으면 그 반에 없는 거예요. 그, 그 없다고 해서 이상한 건 아니죠. 왜냐면 동명이인이 있을 수도 있지만 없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뭐 해당의 숫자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긴 아예 일밖에 없다. 일밖에 없다라는 거는 나머지 그 이름이 없다는 거니까 이게 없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니에요. 왜냐면 일련 번호는 다 똑같잖아요. 규칙이 영영영부터 해서 구구구구 이렇게 되고, 당첨번호의 끝수는 다 제각각이어서 다 달라요. 이름, 이름들이 그러니까 사람마다 다 다르듯이. 근데 성은 교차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앞 끝수를 봤을 때는 그렇게 해서 찾으시고, 이름, 이름을 봤을 때 교차됐을 때 없, 없다고 하면 그, 어, 그 학생이 없다는 거고, 그 예상 이 숫자를 넣었을 때 만약에 데이터 값이 아예 없다 그런 거는, 음, 내가 찾는 사람이 이 순, 뭐 이순만이라고 했, 이순만 말고 이순, 이순정이라고 할게요. 이순정이라는 학생은 여기 아, 이 학교 안에 없는 거예요. 그럼 이 학생이 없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니고 내가 못 찾, 그 학생을 착각을 했거나 아니면 그 학생이 없기 때문에 어, 없다고 해서 이상한 게 아니잖아요. 없으니까 그건 버리시고 내가 잘못 생각한 거구나. 그래서 다시 이 숫자들을 찾아서 그 번호를, 그러니까 이 이름을 또 다시 설정을 해서 그걸 찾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일, 일, 이, 삼 중에 뭐 이, 이, 어, 이 앞에를 설정해 놓고 그 번호가 없다, 없다 하면 없는 거기 때문에 이상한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그런 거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 제가 예를 들어서 좀 쉽게 설명했는데 이걸 또 더 어렵게 <laughs> 느껴질 수 있을까 봐 좀 걱정이긴 한데 전체적으로는 그래요. 음, 일련 번호는 다 순서대로 돼 있기 때문에 오히려 굉장히 규칙적입니다. 이게 생소해서 어려워 보이는 거지 오히려 당첨번호가 되게 복잡해요. 규칙도 되게 불규칙하고. 하지만 그 받으신 파일, 이 교무실에 있는 이 교무실 비땡 일 등 노하우 파일 보시면 어, 상세란에 그 일련 번호를 한번 보시면 비율이 음, 영부터 구까지 되게 균일하게 비슷하게 들어갑니다. 뭐 A, B, C, D 각각 라인에 아마 개수를 세어보시면 평균값으로 나오는데, 당첨번호의 끝수를 각 자리별로 계산해보면 뭐 열두 개였다가 세 개였다가, 그러니까 다 달라요. 되게 불규칙해요. 오히려 일련 번호를 나중에 분석해본다고 일련 번호가 더 유추하기 쉽거든요. 왜냐면은 뭘, 이렇게 막 한쪽으로 쏠리지 않기 때문에 다 균등하게 분배가 되더라고요. 나중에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그래서 별로 어차피 이렇게 균등해도 맞추기 어려우니까 이렇게 세 묶음으로, 세 그룹으로 나눈 거니까 전체적인 이 흐름을 좀 이해해서, 어, 음, 찾아보시는 게 어떨까 해서 지금 이런 영상을 만들었는데, 비유가 지금, 음, 적절했는지는 모르겠어요. 그, 그래서 이 전체적인 맥락을 알아야 내, 음, 내가 어떤, 어, 예상, 그 고유번호, 어, 예상 그 압축번호를 했을 때 이걸 어떻게 빨리 찾아서, 왜냐면 이게 복잡하게 너무 어렵게 생각하면은 이 파일 용량도 큰데 이걸 찾기 힘들잖아요. 그러니까, 어, 전체적인 그림을 빨리 읽어서 해당 파일을 열어서 데이터 값을 넣어서 그 번호를 때 빨리 찾아서 구매를 하셔야 되니까 전체적인 흐름을 좀 파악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좀 말이 좀 앞뒤 두서가 없었지만 그래도 대충 이해는 하셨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 그래서, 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에 좀 더 좀 쉽게, 좀 이해하기 쉽게 좀 이렇게 영상들 한번 만들어 볼게요. 오늘 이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어, 수고하셨습니다. 또 다음 영상에서, 어, 뵙겠습니다. 어, 이상 매직프릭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